안녕하세요. 어, 이번 주 마켓에서는 무슨 일이 있었나 하면 뭐 별다른 큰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대신 드디어 테슬라의 D-Day가 거래일 기준 하루 앞으로 다가왔어요. 그래서 뭐 말 나온 김에 막간 테슬라 업데이트를 좀 하자면 돌아오는 월요일부터 테슬라가 에스앤피 오백 지수에 포함이 됩니다. 어, 사실 웬만한 에스앤피 지수 추종 패시브 펀드들은 금요일 기준으로 테슬라를 이제 포트폴리오에 편입을 했을 거고요. 어, 이제 당장 월요일부터 벤치마크 수익률에 밀리면 안 되니까요. 이게 거의 정확히 한 달 전 처음 지수 편입 확정 뉴스가 떴을 때 그때 제가 거의 실시간으로 이제 기관 매수세에 대한 해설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주가가 사백팔 불이었고 지금이 금요일 종가 기준으로 육백구십오 불이니까 단기 차익 노리고 매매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사실 그때만 들어갔어도 수익률이 한 칠십 퍼센트가 됩니다. 오늘 수익 실현한다고 가정을 했을 때 뭐 당장 월요일 어떻게 움직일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지만 적어도 이 애프터마켓 움직임을 보면 지금 수익 실현하는 매도세가 꽤 있는 것 같긴 해요. 뭐 월요일에 추가로 또 오르더라도 뭐 이쯤에서 수익 실현하는 트레이더들이 당연히 있겠죠. 어, 일단 그건 그렇고 오늘은 디즈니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그래서 이건 디즈니에 대한 예의로, 아이씨 머리가 커서, 일단 제 watchlist가 있는데 여기에 한 스무 개 종목들이 있어요. 물론 이 리스트에서 실제 포트폴리오로 옮겨지는 종목도 있지만 어, 솔직히 어느 날 갑자기 느닷없이 폭등해서 어, 추격 매수하기에는 너무나 멀리 날아가 버린 종목들도 많습니다. 그리고 이 리스트는 항상 뭐 static하게 고정된 종목들이 아니라 항상 뭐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항상 진화하는 그런 리스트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중 하나인 어, 디즈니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려고 해요. 제가 최종적으로 포트폴리오에 편입하지 않았던 이유, 그리고 제가 틀렸던 가정들에 대해서 공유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이 디즈니라는 회사를 굉장히 좋게 보고요. 이건 뭐 재무 영업적인 관점을 떠나서 어, 디즈니 같이 이 독보적인 컨텐츠 회사는 그 자체로도 가치가 충분히 높다고 보기 때문에 이게 처음 제 관심 종목 리스트에 들어왔던 건 올해 여름에 디즈니가 한 백십 불대였을 때였는데 처음 코로나 사태 터지고 뭐 디즈니랜드 뭐 이런 테마파크들이 전부 이제 무기한 셧다운 돼 있을 때 어, 칠십구 불까지 폭락했던 것 대비 그렇게 많이 회복된 상태는 아니었어요, 사실. 그리고 저도 올해 여름부터 그동안 보던 넷플릭스에서 디즈니로 갈아탔어요. 참고로 이건 제가 예전에 피자 먹으면서 뉴욕 생활비 타령하는 영상에도 보면 언급을 한 적이 있습니다. 어, 그 이후에 주가 추이를 보면 나름 뭐 major catalyst 날짜 위주로 주가를 보면 어, 일단 한 두 달 전 시월 칠일 주가가 약 백이십삼 불이 됐어요. 이때가 이 Dan Loeb라는 헤지펀드 매니저가 어, 디즈니 씨이오한테 letter를 보낸 날입니다. 이제 본인이 생각하는 디즈니 주식이 저평가된 이유, 그리고 디즈니 경영진이 앞으로 해야 할 이제 경영 개선 방안에 대해서 이제 공개 서한을 디즈니 어, 경영진에게 보내서 이제 언론에도 탔어요. 음, 이 사람이 이 Third Point라는 헤지펀드 대표인데, 어, Activist Fund. 어, 한국에서도 뭐 이미 잘 알려진 엘리어트 같은 행동주의 전략 펀드입니다. 어, 참고로 이 헤지펀드가 쓴 서한, 이 letter 원문을 보고 싶으시면 제가 링크 걸어놨으니까 어, 다운 받아서 한번 보세요. 어, 참고로 이런 헤지펀드 매니저들이 쓴 이 서한, 이 letter들만 모아서 공부하는 것도 어, 추천합니다. 왜냐면 이들이 글을 굉장히 잘 써요. 어, 결국 이 투자라는 것도 인문학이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 경영진, 주주, 뭐 투자자 이런 남들을 설득시켜서 돈을 움직이는 일이기 때문에 어, 이 헤지펀드 letter들을 보면 매우 논리적이고요. 뭐 단어 선택이나 문장 구조에 있어서도 굉장히 어, sophisticated 하기 때문에, 그리고 다들 말도 정말 잘해요. 당장 블룸버그 켜서 헤지펀드 매니저들 말하는 것만 보세요. 아주 청산유수입니다. 아무튼 이 서한 내용을 이제 포인트만 요약을 하자면 일단 첫 번째로는 어, permanently suspend three billion annual dividend and redirect this capital entirely into content production. 자, 지금 당장 현금 배당 중지하고 어, 이 디즈니 플러스, 디즈니의 이 스트리밍 채널 중심으로 컨텐츠 투자 비용을 지금보다 두 배 이상 늘려라. 어, 디즈니가 원래도 배당률이 그렇게 높진 않았는데 거의 일 퍼센트대였거든요. 그런데 규모면으로 보면 이게 연간 약 삼십억 달러가 배당금으로 지출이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배당을 아예 중지시키고 그 돈으로 컨텐츠에 투자를 해라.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이제 넷플릭스, 어, 넷플릭스 valuation 따라잡아라. 어, 디즈니가 지금 디즈니, hulu 그리고 ESPN, 이거 스포츠 채널이죠. 이 번들 서비스로 구독하는 옵션도 있는데 나머지는 차차 성장시키는 거로 하고 일단 디즈니 플러스 중심으로 구독자 수 올리는 거에 집중을 해라 라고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어, 그리고 넷플릭스도 지난달부터 이제 월 구독료를 일 불씩 올렸는데, 어, 디즈니 너네도 이제 구독 단가 올려라. 충분히 경쟁력 있다라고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구독자 일 인당 기업 가치를 비교를 해보면 지금 말한 것처럼 컨텐츠 투자 비용도 늘리고 이제 디즈니 플러스 키우는데 이렇게 주력을 하면 지금 현재 디즈니 구독자 일 인당 가치가 한 백 불 정도 하는데 이게 오백 불까지 올릴 수가 있고, 그리고 앞으로도 추가적으로 구독자 수가 늘어나면 넷플릭스가 지금 구독자 일 인당 기업 가치가 천이백 불 정도가 되는데 이 레벨까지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다 어, 라고 주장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비즈니스 모델에 대해서 좀 일침을 가하는데, 어, VOD 같이 이미 한물 간 배급 포맷은 이제 갖다 버리고 어, 그런 쓸데없는 거로 힘 빼지 말고 무조건 앞으로는 스트리밍 사업에만 올인을 해라. 이에 대한 대표적인 예시가 얼마 전에 디즈니가 영화 물란을 삼십 불 주고 다운받게 만드는 식으로 온라인 개봉을 했었죠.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비싸게 어, 브이오디 다운로드 매출 올리는 건 정말 소탐 대실이니까 그냥 좋게 이런 것들도 디즈니 플러스로 이제 빨리빨리 편입시키고 구독자 수 늘리는 거에 집중을 해라. 이게 당장 매출 올리는 것보다는 길게 봐야지 이 스트리밍 사업에 성공을 해야 기업 전체가 산다라고 말을 하고 있어요. 결국 이 모든 포인트들의 핵심은 그동안 디즈니라는 회사의 기업 정체성을 아예 바꿔서 어, 성장주가 되라, tech 성장주로서 승부를 봐야 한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음, 이게 또 주목할 만한 점이 뭐냐면 이제 대부분 행동주의 헤지펀드들은 비교적 단기 차익을 노리고 들어가는 게 일반적인데 이들이 항상 말하는 이 arbitrage라는 게 결국에는 그 말이거든요. 그래서 이제 대부분 이런 식으로 이제 경영진을 협박할 때 주로 내거는 요구들이 뭐 배당률 올려라, 지금 놀고 있는 현금으로 자사주 매입해라, 뭐 그래서 주가 끌어올려라, 어, 비용 절감해서 이제 cash flow yield 높여라, 뭐 이런 것들인데, 어, 그런데 이번에 이 Dan Loeb 아저씨가 택한 전략은 완전 반대되는 거거든요. 오히려 디즈니 보고 컨텐츠 투자 비용을 지금보다 두 배 이상으로 늘려라. 지금 당장 이피에스 낮아지고 뭐 단기적인 손실 나더라도 어, 성장에 투자해서 길게 봐라. 어, 궁극적인 주가 부양책은 성장에 대한 투자이다. 뭐 이런 매우 바람직한 말들만 하고 있어요. 아, 참고로 오해하실까봐 어, 제가 헤지펀드 업계랑 관련이 있다고 해서 항상 꼭 헤지펀드가 뒤집어 엎어놓은 주식만 다루는 게 아니라 그냥 어쩌다 보니까 제 관심 종목이나 실제 기투자 종목들이 다른 헤지펀드들이 다 눈독 들이고 있는 주식이에요. 어, 그리고 원래 내 눈에 관심 있을 만한 기업이면 어, 남들도 아주 오만 가지 기관들도 똑같이 관심이 있는 법입니다. 그래서 오히려 기대 수익률은 떨어지고요. 나만 혼자 알아야 되는데 다들 달려드니까 어, 그 이후로 이제 디즈니 주가 추이를 보면 십일월 구일에 백사십삼 불까지 갔고요. 이때가 이제 백신 개발 뉴스에 가장 먼저 반응했던 주식 중 하나이고, 그때 당시 엔터테인먼트 관련 주식들이 많이 떴으니까 뭐 leisure, travel 어, 관련주들하고, 그리고 십이월 십일 지난주 Investor Day라고 해서 최근 실적 발표 내용에서 빠진 하이라이트 그리고 굉장히 희망적인 가이던스를 정작 이날 전부 발표를 했어요. 그래서 주가가 아주 급등했죠. 음, 아무튼 이 헤지펀드가 들쑤셔 놓은 시점으로 돌아가서 이 모든 지적들을 겸허히 받아들인 디즈니 경영진들이 십일월에 있었던 분기 실적 발표 그리고 지난주에 있었던 Investor Day 발표 때 거의 무슨 earning surprise급 가이던스를 발표를 하면서 주가가 급등했습니다. 어, 주요 발표 내용은 뭐 이거는 뭐 earnings release 때도 발표를 하긴 했지만 일단 다음 반기 현금 배당은 중지시킨다고 발표를 합니다.
그리고 지난주 Investor Day에서 중단기 이제 성장 가이던스를 발표를 하는데 어, 크게 한 다섯 가지 정도가 있었어요. 일단 첫 번째는 디즈니 플러스 기준으로 어, 이천이십사 년까지 앞으로 한 삼 년 이내에 이억 삼천에서 이억 육천 명의 글로벌 구독자 수를 이제 목표를 하고 있다고 했고요. 어, 참고로 지금 십이월 일일 기준 디즈니 플러스 구독자 수는 약 팔천칠백만 명입니다. 지금 일 년 만에 이렇게 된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글로벌 스트리밍 사업 확장을 위해서 이천이십일 년부터 유럽, 한국하고 이제 홍콩 포함한 아시아 주요 국가에 디즈니 플러스를 론칭을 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구독 단가를 인상하겠다고 했고요. 월 구독료를 일 불씩 올려서 디즈니 플러스는 이제, 어, 월 칠 불 구십구, 그리고 디즈니 hulu ESPN 이 패키지는, 이 번들 서비스는 십사 불로 인상을 합니다. 그리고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였는데 이 디즈니 오리지널 콘텐츠를 이제부터 주 단위로 업데이트를 해서 일 년에 백 개 이상 콘텐츠를 제공하겠다고 발표를 했어요. 원래는 한 오 년 안에 오십 개 내외로 추가하기로 했었거든요. 어, 이게 요즘 디즈니가 이제 매너리즘에 빠져서 한 해에 내놓는 콘텐츠 수도 별로 안 되고 이제 맨날 이 디즈니 클래식 실사판 리메이크해서 가장 대표적인 재탕 예시로 지난 구십사 년 히트작이자 영원한 디즈니 명작인 라이온킹 실사판 영화로 작년 한 해 수입이 십육 점 육억 달러, 약 한 이조 원 한화로. 그래서 미국에서도 어, nostalgia fatigue, 뭐 이렇게 한마디로 추억팔이 그만해라, 뭐 이런 소리까지 들어가면서 안 그래도 욕을 엄청 먹고 있긴 했어요. 컨텐츠 재탕하면서 돈 너무 쉽게 번다고. 그런데 이제 디즈니가 각성을 하고 이런 불만 사항들을 해소시킬 테니까 구독자 수가 늘어나겠죠. 그리고 마지막 또 가장 중요한 이 컨텐츠 투자 비용을 기존 한 사십억 달러대에서 팔십에서 구십억 달러대로 증가시킬 거라고 합니다. 앞으로 삼 년 동안. 물론 이렇게 거액을 투자를 하기 때문에 이제 비용 문제 때문에 어, 수익 전환 시기가 좀 늦어질 텐데 경영진 말로는 이천이십일 년 내년 기준 영업 손실 피크가 예상된다고 하고요. 그래도 이천이십사 년부터는 이제 수익이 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헤지펀드가 그리고 더 크게는 이 마켓이 평소에 디즈니한테 불만이었던 사항들을 전부 받아들이고 또 개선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어요. 주주들 입장에서는 이보다 더 바람직할 수가 없습니다. 어, 자, 여기 넷플릭스하고 이제 디즈니 주가 차트를 비교를 해보는데요. 결국 이 두 주식의 주가를 견인하는 것은 이게 구독자 수 성장률이고요. 아, subscribers growth. 그리고 이 구독자 수 성장률이 비례하는 것은 뭐 어쨌든 사업 모델이 컨텐츠 배급 회사인데 컨텐츠 투자 비용, 그 규모 그리고 성장 속도입니다. 뭐 아무튼 이런 호재들에 힘입어서 어, Investor Day 바로 그 다음날 십이월 십일일 기준으로 주가가 거의 백칠십육 불까지 가면서 그럼 약 두 달 만에 사십삼 퍼센트 오른 거거든요. 어, 이 정도면 not bad.
정도가 아니라 사실 매우 좋아요. 어, 디즈니 같이 통상적으로는 가치주로 분류되는 회사가 가치주가 신성장 동력을 얻어서 이 성장주에 견줄 만한 valuation multiple을 받기 시작하면, 그리고 실제로 경영진이 그 방향으로 전략들을 실행을 한다면 어, 이만한 가치 투자가 없죠. 뭐 제가 볼 때는 디즈니가 이 성장 가도에서 이제 특별히 이탈하지 않는 이상 제 계산으로는 단기적으로 한 이백 불 초반까지는 갈 것 같은데 어, 지금 가격에서 들어가기에는 이제 기대 수익률이 너무 낮아서 기회비용 측면에서 일단 패스를 했고요. 제 가장 큰 실수는 디즈니 경영진이 이렇게 빠르게 이제 반응할지 몰랐어요. 음, 물론 저는 관심 종목에서 멈췄기 때문에 어, 그냥 아쉬워서 한번 다뤄봤습니다.